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요즘 김대균 영문법 열심히 듣고 계시죠? 지난번에 유튜브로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정리해 드렸는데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이제 재능 기부를 우리가 또 열심히 하고 이거저거 할 것도 하고 또 즐겁게 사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혹시 영어를 즐기는 재능이 있으면 같이 나눠야겠죠. 자, 오늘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를 재미있게 암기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금연 캠페인도 돼요. 저는 담배를 안 핍니다. 제가 이제 담배를 한번 핀 적이 있어요. 그때는 옛날 여자친구가 담배를 속상하다고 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담배 끊게 하느라고 한번 담배를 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적은 있고, 담배를 안 핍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대로 또 열심히 자기 관리를 그런 대로 했어요. 자기 관리 좀 못한 건 뭐예요? 잘 먹었죠. 네, 잘 먹어서 좀 통통해진 거. 그렇지만 이제 술, 담배 이런 걸 즐길 줄 몰라요. 그러니까 술을 아직도 이렇게 왜 먹는지 잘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한 두 잔 마시면 얼굴 빨개지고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금연 캠페인을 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쭉 잘 해왔는데 그게 담배를 안 핀 것도 제가 장수하는 강사의 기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담배 피지 않는 거, 그것도 이제 되게 중요하고요. 아니면 조금만 피세요. 그리고 건강관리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동명사 이렇게 외워보겠습니다. 흡연을 즐기는 사람은 흡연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appreciate는 가치를 인정하는 거예요. 스스로 골초라고 시인합니다. 이 confess는 자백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또 위험을 무릅쓰고, 위험을 무릅쓰고 펴요. 어쩔 수 없이, 아, 난 담배 안 피면 못 살아. 어쩔 수 없이. 이럴 때 help가 avoid예요. 피할 수 없이 피거나 아니면 금연을 거부하고, 아, 나 담배 필 거야. 인생 담배는 태워서 없애야 돼. 막 이러면서, 그리고 계속 담배를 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금연을 언급하고 권하고 제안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제 금연이 아니라 이게 흡연 권장 캠페인 같아요. 그러나 흡연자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 흡연의 가치를 부인하고 흡연자를 피하거나 꺼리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좀 싫어해요. 그리고 담배 연기가 어떻게 해요? 담배 연기는 담배 안 피는 사람에게 빨려 들어와요. 꼭 나한테 오더라고. 아, 너무 싫어요. 그래서 이제 싫다 이런 거죠. 피하고 꺼리는 사람들 중에 이제 제가 있습니다. 흡연을 고려하거나 흡연자에 포함되려는 사람들에게 야, 너희 그러지 마 해서 이제 흡연을 미루거나 그만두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미루다, delay, 지연시키다, postpone, put off는 동의어 연기하다 이런 거죠. 그 그만두다가 이게 다 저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해요. 근데 주의할 점, continue는 ing도 되고 to부정사도 돼요. 뒤에 동명사도 오고 to부정사도 올 수 있어요. 그런데 discontinue는 ing만 돼요. 그래서 이게 또 시험에 잘 나와요. 토익 시험에도 많이 나왔고 또 선생님 중에 이런 것도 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자, 이제 복습해 보겠습니다. 흡연을 즐기는 사람은 흡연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스스로 골초라고 시인하는 사람, 위험을 무릅쓰고 어쩔 수 없이 피거나 금연을 거부하고 계속 담배를 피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흡연을 언급하고 권하고 제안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살지 마시고 흡연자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흡연의 가치를 부인하고 흡연자를 피하거나 꺼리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흡연을 고려하거나 흡연자에 포함되려는 사람들에게 그러지 마 하면서 흡연을 미루거나 그만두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만두다 동사들이 대부분 ing를 목적으로 취한다. 그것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전에 부정사처럼 뭐 좀 더 없어요? 아우, 욕심쟁이들. 네, 뭐 좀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를 취하건 부정사를 취하건 의미상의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가르치는 동사들이 이렇게 있어요. Start, begin, continue. 아까 continue는 ing to부정사 다 되고 discontinue는 ing만 된다. 그런 얘기 해드렸죠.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쭉 정리해드렸어요. 근데 정말 그럴까? 물론 대부분 그래. 대부분 그래. 근데 김대균 영문법은 조금 더 나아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동사들이 진행형을 쓸 경우 그때는 to부정사를 취해요. 왜 그러냐면 ing에 또 ing를 붙여 쓰는 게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잘 안 써요. 근데 여기까지 설명하는 책이 별로 없어. 근데 김대균 영문법은 이걸 설명해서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그래서 it was beginning to rain 이러지 그 it was beginning raining 왠지 이상하잖아요. 막 ing ing 이렇게는 좀 어색해서 원어민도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여줄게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지금 it was beginning to rain 이건 되지만 it was beginning raining 이런 식으로는 잘 쓰지 않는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I was starting to make a cake. 내가 이제 막 그 케이크를 만들려고 했는데 when the telephone rang. 그때 전화가 왔다. 이것도 이제 starting to it was starting to get dark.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이럴 때 여기를 뭐 보통 starting getting, 뭐 starting making 이런 식으로 안 쓴다 이거예요. 왜냐? ing 뒤에 ing 이상하잖아. 그죠? 이런 것까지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당연히 여기서 이제 start, begin, continue 정도 많이 알려주세요. 보통 학교에서, 학원에서 이것들이 ing to부정사 같이 한다. 근데 ing형을 이렇게 진행형으로 쓸 때는 그 뒤에 나올 때는 to부정사를 취하는 게 자연스럽다. 여기까지 강조해 드립니다. 보너스 하나 더 없어요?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보너스 팁입니다. Go on ing와 go on to 부정사의 차이는 뭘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야, go on ing는 알겠는데 go on 이거 저 전치사 뒤에 어떻게 to 부정사가 오니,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있습니다. 김대균 영문법 들으시고 또 김대균 영문법 곧 책이 출간되는데 그건 책을 보실 분들은 아, 이 차이가 있고 이 go on to 부정사도 있다. 그 둘의 차이는 뭐냐? 유튜브를 통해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Go on ing는 하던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they just went talking 하면 그들은 그저 말을 계속했어요. 한 5분 전에도 말하더니 지금도 계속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이어서 계속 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go on to 부정사는 달라요. 연이어서 다른 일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예문을 통해서 확인해 보죠. The professor introduced himself. 우선 교수님이 자기를 소개했어. 내가 누구고, 내가 김대균이야. 그리고 뭐 토익 전공을 또 열심히 했고 어떻게 어떻게 강의할 거고 영문법을 요즘 열심히 강의하고 있어. 이렇게 말을 하고 또 김대균 어학원에서 이렇게 원장도 하고 직강도 하고 있어. 이런 얘기하고 그 다음에 went on to explain about his book. 그리고 이제 자기 책에 대해서 설명. 그런데 이번에 새 책이 나오는데 말이야. 이 김대균 영문법은 이 go on ing와 go on to 부정사 구분, 그리고 이제 start, begin, continue 뒤에 ing, to 부정사 다 나온다는 얘기는 하지만 그 차이점까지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다른 얘기를 하는 거, 그런 얘기를 할 때는 went on to가 나온다 이거예요. 알았죠? 여기까지 정리하면 오늘 여러분 배운 게 많아요. 금연 캠페인과 함께 Ing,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거 정리해 봤어요. 담배 피지 마세요. 여러분 오래 사셔야죠. 200살까지 사십시오. 그리고 begin, start, continue, 기타 등등이 ing to부정사 다 취할 수 있지만 이게 진행형일 때는 ing일 때는 뒤에 보통 to부정사를 쓰지 ing를 쓰지 않는다. 바로 여기에 그런 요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go on ing는 하던 일을 쭉 계속하다. 그리고 go on to 부정사는 어떤 일 하다가 연이어서 다른 일을 하다. 이렇게 이어지는 겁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김대균과 함께 토익, 영문법, 또 인생에서 즐겁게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